100년 넘은 가게가 많은 일본. 그 비밀은 여러분, 일본에는 100년이 넘은 가게들이 유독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심지어 1000년 넘게 운영된 가게도 있습니다. 도대체 어떻게 가능할까요? 첫 번째 이유는 이노치노타카라, 생명의 보물이라는 전통입니다. 일본에서는 가업을 단순한 사업이 아니라 조상의 유산을 지키는 신성한 일로 여깁니다. 그래서 후손들이 반드시 가업을 이어가도록 교육받죠. 두 번째는 노렌와케라는 시스템. 이것은 장인이 수십 년 동안 기술을 익힌 뒤 가게 이름을 계승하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폐업이 아니라 세대를 이어 운영하는 것이죠. 그리고 또 하나, 일본에서는 가족이 아니라도 능력 있는 사람이 가업을 잇는 문화가 있습니다. 이를 양자제도라고 하는데요. 실제로 일본의 장수기업 중 절반 이상이 피가 아닌 능력으로 가업을 잇는 경우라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고객과의 신뢰. 일본의 오래된 가게들은 한 가지 메뉴나 제품에 집중하며 수십 년 동안 같은 품질을 유지하는 걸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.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고객들이 계속 찾아오는 거죠. 이런 이유들 덕분에 일본에는 100년이 넘은 가게가 3만 개 이상, 심지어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도 일본에 있습니다.